Started out on a Wednesday and I couldn't figure out why you would be mad at me. Whoa, you say it's nothing, but it never ever changes, just like that. It's always whatever anyway. Every time we try to talk, I'm out of here any day. It's always something that we never ever changes, just like that. I get the shivers whenever I'm thinking about you. Just wanna live and live without you. Be on my own again. I get the shivers.
아, 근데 실더방님도 진짜 같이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하다가 결국 이렇게 또 어떻게 하게 됐네요.
나는 네. 네.
<laughs>
그러게요.
저 갑바 풀입니다.
네.
저 막 다른 분 한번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풀.
저도 풀.
풀은 영어로 grass. 거든요. 계단에 있는 것 같거든요.
오케이. 가겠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뭐야, 방패야. 방패맨이다.
쓰러짐.
한 마리인데?
문 연장해드릴게요. 낙하 하나?
여기 있다. 낙하 있다.
옆에 옥상에도 있어요.
네네네.
와, 옆에 옥상.
오케이.
죄송. 앞에 1층도 조심.
야, 이 새끼야, 어딜 도망가!
자가포 떨어 낙하함.
쟤 뭐 하는 거지?
실더방님. 낙하했어요, 걔 개피.
네네네네.
연둥이 왼쪽 나왔어요, 여기.
우선 하나?
아, 밖에 있다. 연둔이 바로 앞에 하나 있었는데 사라졌거든요. 여기 있었네.
네, 여기서 두 핑 했었거든요.
감사합니다.
도망갔을 거예요. 도망갔을 겁니다.
여기 발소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이야!
옥상에서 쏘는 것 같아요. 조심해요.
옥상에 쐈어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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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자가 끊고.
거 가파. 참 말고도 있지 않나?
저 교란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
오케이. 여기 또 있는데? 아, 잠깐만.
아, 다른
하나 쓰러짐.
왜 둘이야?
팀인가 보네?
아, 둘 더. 하나 쓰러짐에 둘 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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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더.
와, 잠시만.
<laughs>
실패했다.
오케이.
아, 나 쓰러져. 이거 어디서 살리는 거지, 이거?
얘 어디 갔지? 자식.
뭐야, 신박이 찍히던 애들이 사라졌는데요?
빠졌나 보다.
앞에서 하나 더 들어오고. 바필.
저거 쓸 수가 없어요. 이거 OTS 3배율.
까비.
<laughs>
<laughs>
어떻게 써야 돼, 이거.
옥상, 옥상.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사람. 네.
그 똥칸 안에 있거든요?
네.
왼쪽 나오는 거 볼게요.
들어갔다. 방금 들어갔어요.
확인.
계단 올라가는 듯?
계단으로.
옆 칸에도 소리 나요.
야!
<laughs>
<laughs> 잠깐만. 그러면 여기, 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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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또 죽었어.
뭐야, 바로 미치네?
이씨. 네. 아, 얘 정적을 써갖고 소리가 안 들렸구나.
와, 바로 아래. 바깥 파방이거든요, 그거?
잡았어요.
나이스.
오케이.
헤어 술탄 뭐야?
아래에서 하나 더 올라온다.
오케이. 역으로 밀죠?
계단 둘인 것 같아요.
저희도 둘이니까.
조심.
자, 잠깐 빼고.
오케이, 파밍했습니다. 갑니다.
제가 옆 칸으로 살금살금 올라가 볼게요.
확인. 그럼 옆칸 넘기는 거랑 옥상 내미는 것만 봐드릴게요.
왜?
뭐야.
유령이 있었어.
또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우겨.
그러네. 오케이.
아까 펑이고, 그건.
그 위에 있네요. 여기 위에 있네요.
근데 왼쪽 옥상에 하나 갑파.
아, 오케이. 그럼 들어가면 안 되겠다, 이거.
우측 밀어봐, 차라리 그냥.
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1층.
1층에 있어, 1층에.
그렇지.
뭐하는 놈들이지, 이거?
그러게요.
정적 썼습니다.
그럼 전 옆 칸에서 쿵쾅쿵쾅 갈게요.
저도 같이 밀어드릴게요.
여기 있었네?
오케이, 오케이.
끝, 끝, 끝.
아, 다른 팀일 수 있어요. 팀 전멸이 안 떠, 계속.
확인.
여기, 여기. 스나.
주던 바운드 들어오고.
나 RPG 있는데.
저희 돈 모으면 무인 가요.
그랬다.
내렸어요.
바로 가보죠, 그러면.
아까 쓰러져. 하나 컷.
하나 더.
확인.
그렇지.
돌아가 드리는 중.
좋아요, 좋아. 승차감이 아주 좋습니다.
돌리, 바로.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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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네, 돌리고 살게요, 그러면.
뭐 하나 왔는데? 나이스.
잡았습니다.
뭐, 뒤에서 오는 애들 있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낙하산?
아, 얘네를 보는구나.
옥상 낙하산 내렸어요.
회수하러 왔나?
쟤네 스나 계속 쏴.
그런 것 같아요.
제정신이 아니네, 쟤네.
하나 갑파 반 때려놨고.
성적이에요.
둘일 거예요, 이거. 뭐지? 나카토미에서 내려온 것 같아, 이건. 유령 하나, 유령 아니네, 하나. 얘네 그쪽에 하나 있어요? 나이스.
잠깐만, 붙어봐야겠다. 어우, 쟤네 스나 어디냐? 없네요?
얘 내려온다, 내려와요?
얘네 내려온다.
쏠 수가 없는걸? <laughs>
드글드글해. 다 1층.
근데 옥상 보이는데?
1층에.
얘 우리 본다. 내려오는 것 같은데?
옥상 뛰었어요.
오케이.
계속 뛴다.
내려간다.
한 대 때려놨고. 앞에 있는 건물 조심. 상점에 살렸다. 둘 살렸어요.
예.
막았어요? 으아!
아, 기절 맞았다.
<laughs> 팀 전멸. 가면, 얘 뭐야?
우리 지금부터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님들.
네, 계속 뛸게요. 우리 보고 있나?
여기 아파트예요.
오케이.
이거 제가 이쪽에서 모습 보여주면 아마 이쪽으로 들어올 생각 못 할 거거든요. 오른쪽으로 꺾거나 그럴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꺾는 쪽으로 보게 만들어 드릴게요.
확인. 어, 왔다.
아, 오케이. 저기 하나 오네.
쓰러짐.
바컷.
나이스.
아, 크게 돈다고 이거?
잠깐만. 가운데 여기 부상 오는 것 같은데?
가운데 무장보드 왔다.
오케이. 전 오토바이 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이절 노이트.
기절 먹었어요?
갔다.
나이스.
그럼 빠질게요.
오케이. 오, 뒤에 있다, 뒤에 있어.
어어.
위에. 기절 막았어요?
자, 한 번 더 히트.
나이스.
갔다.
정말. 아파 좀 채울게요.
아, 탄 먹어야 돼. 이거 자부 하나씩 맞추고 무인 하나만 하시죠.
그럴까요?
확인.
오케이. 그럼 제가
쏜다.
어디죠?
쏜다, 쏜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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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붙은 거 확인. 바위에 있어.
핑차 쪽.
쓰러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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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짐.
나이스.
다 보일 텐데?
바위 뒤였나요? 어디였음?
네, 바위 뒤였어요.
핑차 쪽. 예, 네, 바위 뒤.
여기 핑바위.
오케이, 팀전멸.
나이스.
아, 자부 맞았네요.
떨어졌다, 굴라. 그 주황핑 쪽으로. 은행에 있네요, 사람.
아, 깎고 가는 것도
은행에 서로 싸우고 있고.
여기, 여기. 본 여기.
방법은 방법인데.
얘네 잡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옥상에 하나. 그것도 쓰러짐.
오케이.
옥상에 둘.
얘네 다 잡혔다.
하나 1층 내려갔어요, 지금.
오케이.
팀전멸.
나이스. 오케이.
<laughs>
팀전면.
네.
확인.
이현님 돈, 창문 깨는 소리. 주유소, 주유소, 주유소.
유리시 와장창.
아, 위치가 안 좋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바컷.
나이스.
나이스.
잠깐, 앞에 높은 건물 옥상 사람 있다.
오케이.
아, 진짜 누구예요? 우리 아니죠?
네, 아니에요. 쟤 핵 같은데? 쟤 좀 이상한데요?
아, 가파펑? 가파펑? 아니야, 가파펑, 가파펑 핵 아니에요.
낙하산도 있음.
둘 다 핵 아니에요.
저기 나.
이거 낙하산도 있고.
낙하산 확인. 가파펑.
앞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좀 이상한데?
와, 이거 위에 하나 있거든요? 왜 맞은 거야? 활 맞았나?
폭발음 소리 들린 거 봐서는.
아, 쟤 활 쏘고 있네. 맞네요.
아, 활 쏘고 있는 거 맞네.
활 쏘고 있어요.
나와라, 너희 죽어야 돼, 이제. 하나 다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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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이고, 잡아 당길게요. 봐주세요. 터치가니? 나이스. 콜로 콜로?
위에 하나.
옥상?
옥상. 가파펑.
오케이. 죽어, 죽어, 이 새끼들아.
거기 앞에 가펑 하나 있거든요?
오케이, 팀장 나이스. 아, 이거 스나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
<laughs> 잠깐만, 나도 AR 좀 뽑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이 서클에서 전력이 안 될 것 같아요, 이 총으로.
또 2층으로는 안 될 것 같아.
<laughs> 누가 OTS 가져갔어. 3배율.
와, 네. 우와, 네.
성패.
통대.
오케이, 좋아, 됐어.
남사빈 여기 있고, 3배율 OTS 됐다.
아, 람트면 아니에요. 저 그냥 준비만 돼. 바로 앞에 사람.
오케이.
쓰러짐.
나이스.
하나 더 쓰러짐.
나이스, 나이스.
저 장갑 상자 있어요. 모자라 말해요.
오케이. 저기, 스나, 스나.
바로 앞에 사람. 나무 보자.
앞에 스나. 앞에 스나.
저 때려놨어요. 능선 위에도.
확산탄.
바로 앞에 나무 올라가요, 하나.
쓰러짐.
나이스. 하나 더 있어요.
이절 노이트.
기절 노이트예요. 살리겠다. 질러볼게.
여기, 여기, 여기.
얘도 맞는데? 천천히, 천천히. 얘도 맞는 것 같은데?
하나 쓰러짐.
오케이.
팀점멸 나이스.
여기 하나 더.
진짜, 진짜. 아래, 아래.
쓰러져요.
아래쪽에 하나.
저 가펑이고. 내
오케이.
죽은 것 같은데?
거 큐 들어갔고 왼쪽에 하나 더 있어요. NW 방향. 여기 살짝 능선 아래 보인다.
저기 있다, 오케이.
가파펑 하나. 질러보시면 될 듯. 얘네 가파 매야 돼.
눕혔고.
기절 히트, 기절 히트.
오케이, 끝.
오케이.
이제.
오케이.
이제.
아,
아, 버스 잘 탔습니다.
저도요.
아, 저도 너무 잘 탔습니다. 힘드네.
합이.
이게 진짜 행복 워존이지. <laughs> 아니 근데 3배 OTS 근거리만 넘어가지 않으면 왜 이렇게 마음에 들죠?
200 그럼 어때요? 200.
200,
근거리까지 할 수 있게.
근거리도 300 괜찮은 것 같아요. OTS 워낙 빨라가지고 줌속이 워낙 빨라서 네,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오.
지향으로 갈기다가 줌 땡기면 그냥 다 죽거든요.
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또 한번 약이 팔리는군요.